네, 안녕하세요. BC 라바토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 이어 탈출맵을 하나 더 해볼 건데, 그 점프맵이 없는 감옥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옵시디언 금이금 석재 벽들은 부숴도 됨. 블럭 부수기 금지, 자세한 내용은 양쪽 표지판 참고. 나무, 철금, 다이아, 돌 등은 부숴도 됨. 어디 보자. 내 이름은 삼겹살. 삼겹살. 여긴 감옥이다. 난 여기서 탈출해야 한다. 내 방이 몇 번이었더라? 저기 날 감옥으로 보냈던 친구가 좋아하는 그림이네. 부숴버리고 싶다. 저건가? 상자를, 역시 내 추리가 맞았어. 자는 게 낫겠죠? 그리고 이제 저기도 상자가 있네. 아, 나 철문을 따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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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부셔져라. 됐다. 뭐지? 오, 다이아 부츠. 이제 신고 보는 게 낫겠죠? 여기도 여기 뭐 비어있는 건 아니겠죠 뭐. 따용. 적방이다. 그림 수영이지 한번 부셔볼까? 아까 부시고 싶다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와, 이렇게 돼 있었네. 어라? 열 수가? 여긴 어디지? 아하, 여기는 재수를 관리하는 사무실이군. 여기라면 내 방 번호를 알 수 있을 거야. 저 상자에 있는 거는 재수로부터 입수한 물건인가? 다른 방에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 건. 이름 김범재, 제목 인물범죄. 어이없네. 철칼이 철. 이거는 이름 최변태, 제목 강간. 강간이 뭐지? 이거 뭐지? 종이는 왜 준 거지? 이름 삼겹살, 제목 점점점점점점 없다. 그냥 돈 받고 감옥에 넣은 놈. 뭐야 이것도. 이름이 삼겹살이가 삼겹살 해가지고 난리네. 뭐 부시면 되는 건가 이건? 아 맞다, 부시면 안 된다고 했지? 헛! 쟤! 곡괭이! 받은 건 꼬박꼬박 입을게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전혀. 여기도 있는데. 아니, 각방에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없네? 잠시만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뭘 부셔야 되나? 어? 잠시만요. 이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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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 Oh my god. 아야, 응? 하수구인가? 저기 출구인가? 어? 잠시만요. 아까 뭐 상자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있다. 뼈다귀? 갑바는 다 가지고 가야죠. 아니, 아니야. 이따가 죽을지도 모르니까. 보물상자에 넣어놓는 게 낫나? 점프하면 머리 박을 것 같네? 떡 아우! 떡 아, 진짜 아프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뭐 좀 놓고 갈까요? 아니요, 그냥 인생은. 제가 좀비를 꺼냈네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죽여라! 거기야! 죽을 일은 없다, 난. 죽지 않아! 사나이라면은 한 번에 통과다. 엄마야, 엄마 무서워요. 후, 헉. 에이, 이거 진짜, 아, 사기다. 돌격! 아, 뜨거, 아, 뜨거, 아, 잘못했어요. 이, 땅 먹기. 예, 잘못했어요, 엄마. 아, 나, 에이, 애써 모은 아이템인데. 에이, 설마 혹시 다시 해야 되는 건가? 젯. 기왕 온 건데. 이제, 돌격. 이건 합방이다. 오.
헉, 후, 헉. 아따, 아, 제발, 아, 진짜, 아, 제발요. 안 그러기로 했잖아요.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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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망했다. 저기 뭔가 보이는데. 이럴 땐 잔머리를 쓸 줄 알아야 되는데. 돌격! 나는 소방관. 아따! 내 인생을 이렇게 마무리하다니. 원통하도다. 으아. 아이고. 통과할 수 있을까, 내가? 공격, 공격. 응. 이거는 가뿐히 성공하고, 이거는 에라. 아따, 아, 제발, 아. 먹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먹으면 산다. 먹으면 사는 거야? 제발 좀 불어 꺼져라. 됐다. 어. 아, 뜨거. What? 아, 뜨거. 한 번 더. 냠냠냠냠냠냠냠냠. 잠시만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찌! 제발! 한 번만 일어나! 아! 짜!
에이, 뭘 또 찾아야 돼? 뭐 귀찮아. 아, 시간 너무 많이 지날 것 같은데. 아무래도 2부 방송까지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소리를 켜야겠네. 너무 크다. 어? 아빠를 한번 그나마 그게 없네. 여기서 뭘 해야 하지? 뭘 해야 되지? 에이, 설마. 아, 아프단가야. 이제 뭐 해야 돼 또. 아. 미로? 아니야, 미로는 아닌데. 막혀있네? 막히면 또. 아, 망해. 막혀있는다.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 이거 진짜 누가 만들었지? 아, 막혀있네. 야, 이거 막아놔야지. 그럼 부숴야지. 근데 이건 뭐지? 유적인가? 나이스. 철만 부시면 돼. 바로 없네, 바로. 바로 내놔. 아니, 화로가 없네.
돌을 드리. 짜라랄라랄라라. 점점 짜증이 몰려. 바로? 아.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짠! 철이다! 아! 짜! 빨리 되라고! 됐다. 나 철 하나? 에이, 하나 가지고.